네, 편집 디자인 이럴 땐 이렇게. 이번 시간의 주제는 벡터 이미지를 어, 활용해서 인디자인에서 어, 적용하고 어, 디자인에 어, 레이아웃 시켜보는 거예요. 그래서 패스파인더랑 텍스트 아웃라인 만들기 등등 벡터 그래픽을 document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한 거를 이제 벡터 이미지를 어, 인디자인 document에 배치할 건데, 벡터 이미지는 이제 크기 이제 패스로 그려진 이미지를 말하죠. 그래서 raster 이미지와 다르게 크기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고 색깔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죠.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는 그림을 그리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툴이니까 인디자인에서 그릴 수도 있지만 좀 더 정교하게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을 할 수 있어요. 그쵸? 그 이미지들을 어, 인디자인에서 어떻게 응용하고 적용하는지, 그리고 인디자인에서 생성한 벡터 그래픽이랑 같이 어, 합치거나 어, 할 수도 있고, 그리고 텍스트 아웃라인을 사용해서 어, 글자 자체를 벡터로 변환하고 재구성할 수도 있는 거죠. 일러스트레이터와 같은 기능이지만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한 어, 파일들을 동시에 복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일단 샘플로 이제 어, 디자인 과정 중인 어떤 document, 가상의 document를 이렇게 설정을 해놨고요. 여기에서 일단 어, 글자부터 한번 해볼게요. 디자인이라는 행위, 요걸 한번 먼저 가볼까요? 이렇게 해서 굉장히 큰 사이즈로 만들어주고, 요거를 컨트롤 시프트 알파벳 O, outline이죠. 아니면은 맥에서는, 피씨에서는 컨트롤 시프트, 어, 맥에서는 커맨드 시프트 누르고 O 누르면 아웃라인 따져요. 어, 일러스트레이터랑 똑같죠. 그 다음에 이렇게 직접 선택 도구 툴 선택해서 패스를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할 수 있고, 이게 벡터화 된 거죠. 아웃라인 따면서 폰트가 벡터화 된 거예요. 그래서 색상을 맘대로 적용할 수 있고, 패스파인더에서 이걸 합치고 어떤 원형 같은 형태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해줄 수도 있겠죠. 그쵸? 어떤 아이콘처럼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요런 거 이렇게 어, 간단하게 어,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할 수 있는 거를 인디자인에서 적용한 다음에 이렇게 제목 같은 부분을, 요소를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그쵸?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 또 다른 방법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가져오는 거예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가져오면 되는데, 여기 지금 어, 단순한 실루엣이 있고 요거보다 조금 더 복잡해도 되는데, 문제는 이런 거예요. 블렌드가 적용이 된다거나 어, 굉장히 많은 패스를 가지고 있다거나, 지금 이 정도 패스는 괜찮아요. 그쵸? 이 정도 아무런 패스가 굉장히 많지만 어, 이렇게 정교하게 만들 수 있지만 실루엣을 어, 이런 거 말고 블렌드 이런 거를 적용했을 때 이거를 카피해서 인디자인에 가서 paste 하면 로드가 막 걸리죠. 로드가 걸리면서 일단 메모리를 막 과부하가 생기는 듯한 느낌이 들긴 드는 것 같아요. 그쵸? 좀 기다리다 보니까 지금 나왔어요. 그쵸? 근데 경고창이 떴어요. 어, 많은 수의 페이지 항목이 만들어지고 어, 성능이 저하됩니다. 그래서 이피에스로 가져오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색상 하나하나, 그라디언트나 블렌드가 적용이 되면 색상 하나하나를 레이어로 보고 굉장히 많은 어, 벡터 파일들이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걸 오케이를 하면, 그러면 일단 이미지로 이렇게 들어와져요. 그래서 프레임이 이렇게 감싸져 있고 이미지로 들어와져 있는데, 이게 나중에 출력하거나 export 할 때 에러가 날 수도 있고, 시각적으로도 어, 내가 원하던 이미지, 깨끗한 이미지 상태로 안 보여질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이거를 이미지로 저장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저장한 파일을 가져와서 배치를 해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어, 제이피지나 피에스디로 저장을 해서 포토샵으로 좀 다듬은 다음에 이렇게 가져와 주는 걸 추천하고, 어, 여기서 지금 활용할 수 있는 거는 간단하게 이런, 어, 단순한 형태들, 그쵸? 단순한 형태들은 copy and paste 하면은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왜냐하면 여기서, 어, 인디자인에서 일일이 다 따서 그릴 수는 없어요. 그쵸? 이런 것들은, 어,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크기 조절도 자유롭게 가능하고, 어, 주의해야 될 점은 여기에 가져온 색상이, 어, 장점이 될 수도 있죠. 여기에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온 색상들을 활용을 해서 바꿔줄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거를 조절을 하거나, 그쵸? 또는 여기에 원래 내 스와치의 색상 견본에 있는 색깔을 활용을 할 수도 있어요. 그쵸? 또는 여기에서 만들어낸 어떤 형태를 이용해서 패스로, 패스파인더에서 이렇게 형태를 바꿔주거나 뭐 겹치기를 할 수도 있고, 또는 색상을 이렇게 적용을 하면서 효과에서 이런 효-, 느낌을 줄 수도 있겠죠. 그쵸? 딱 요 디자인을 위해서 돼 있는 샘플이 아니어서 아주 흥미로운 상태는 아니지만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변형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면서 그림과, 어, 일러스트레이션 그리고, 어, 이런 프레임, 이거 벡터 이미지를, 어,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고, 이런 복잡한 그래픽은 어떻게 한다고요? 이미지화 시켜서 가져오면 좋겠죠. 그리고 결이 다르니까 이렇게 섞어 쓰는 것보다 이렇게 조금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구분해서 디자인하는 게 훨씬 더 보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시간에, 어, 활용했던 벡터 가져오기에서 벡터 이미지를 가져올 때 너무 많은 색이나 패스를 포함하고 있으면 메모리 과부하가 걸리기도 하고, 어, 디자인 과정에, 어, 어려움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이피에스로 자동으로 변환시켜 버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미지로, 이, raster 이미지로 만들어서 불러들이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거 꼭 주의하시고요. 혹시 불러와지더라도 굉장히 많은 패스를 가지고 있다면 조금, 어, 활용하는 방식을 좀 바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간단한 형태의 벡터 그래픽을 배치하면 컬러 세팅이 그대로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활용하는데, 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